안녕하세요. 오늘서부터 우리는 에스라서를 마치고 다시 신약으로 돌아와 누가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누가복음 첫 번째 시간으로 누가복음의 배경과 목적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누가는 빛나다 이런 의미를 가진 헬라 의사여 또 성경 저자 중 유일하게 이방인으로 디도의 형제로 우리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16절부터 18절, 12장 18절을 보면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또 누가는 예수님의 직접적인 제자는 아니었지만 사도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신실한 일꾼이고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받았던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골로새서 4장 14절에 나오죠. 사도 바울의 2차 전도여행에 동행하고 3차 전도여행 때도 예루살렘에 함께 간 그런 신실한 일꾼이었고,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와 빌레몬서, 디모데후서를 기록할 때 누가가 자신과 함께 있다라고 그렇게 위로를 받는 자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이 누가복음뿐 아니라 사도행전도 같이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마치 누가는 전편, 사도행전은 후편처럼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생애를 기록하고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승천 이후 사도들에 의한 복음 전파 과정을 보여주기 때문에 복음 전파의 연속성을 가지고 있어 누가복음 전후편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의 목적은 무엇이냐? 누가가 본서를 기록하던 AD 1세기경은 로마 제국의 전성기였습니다. 또한 로마 제국의 번영을 위해서 황제 숭배를 강요하던 시기이기도 했죠. 또한 헬라 철학의 영향으로 많은 사상이 퍼졌기에 영혼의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세상의 철학과 그 다음에 전쟁의 승리로 인한 쾌락과 향락에 젖어 영혼의 평안이 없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복음은 이런 죄와 영혼의 문제를 해결하며 로마 제국 전체로 급속히 퍼져나갔지만 한편으로는 황제 숭배를 거부함으로 탄압과 박해를 받던 그러한 시기도 했습니다. 누가는 이런 시대적 상황에서 구약의 배경이 없는 로마 제국 내 이방 민족들에게 복음을 철학이나 어떤 논증이 아니라 실제적인 삶의 진리로 전하기를 원했고요. 그래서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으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죄를 해결하신 그런 놀라운 구원자라는 사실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또 누가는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용서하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구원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의 좋은 소식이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소외당하고 또 기득권자들에게 외면당해왔던 많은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이방인들을 당연히 포함하고 있고요. 또 이방인을 위한 본격적인 복음 전파는 사도행전에서 누가가 자세하게 다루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누가가 편지를 썼던 수신자, 편지를 받은 데오빌로는 이방인의 대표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가 합리적이고 사변적인 헬라 철학과 문화에 익숙한 귀족이었기 때문에 누가복음에서는 이 데오빌로에게 맞는 몇 가지의 특징을 사용하면서 책을 기록하고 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의 우리가 모습을 볼 수 있지만 특별히 누가복음에는 당시 소외계층으로 법정에서 증인의 자격도 없었던 목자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제일 먼저 선포하고 경배하는 모습을 보여주므로 소외계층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고 있죠. 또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세리와 죄인들을 멸시했지만 예수님은 세리장 삭개오를 부르시고 레위를 제자로 부르시는 모습을 통해 그들을 사랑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가난한 자에 대한 구제를 선교와 전도의 명령만큼 자주 말씀하시기도 했고요. 예수님 자신 스스로가 죄인들이 받았던 세례를 받음으로 죄인과 하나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누가에는 특별하게 당시 대접받지 못했던 여인들이 다른 복음서보다 13명이나 등장하면서 예수님의 복음사역에 동참하고 그렇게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이 복음이 전해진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죠. 또 누가복음 1장에는 예수님의 족보를 설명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으로 끝나지 않고 모든 인류의 근원이 되는 아담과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의 조상이 된다는 사실을 거슬러 올라가므로 모든 사람이 다 동일하게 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누가는 기도와 성령, 영적 기쁨을 강조해서 영혼의 삶에도 관심을 가지는 균형적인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죠. 9번의 기도하는 모습이고 또 중요한 사건마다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누가는 또한 성령에 대해 특별한 관심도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누가의 성령에 대한 관심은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이어지는 사도행전으로 발전되어 나갑니다. 또 누가는 영적 기쁨에 대한 사실을 많이 강조해서 그 당시 헬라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이 세상의 어떤 쾌락과 즐거움이 아닌 하늘의 참된 기쁨을 전해주는 그러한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만이 1장의 마리아의 찬송, 사가랴의 축복, 천사들의 찬송, 시므온의 노래, 1장 2장의 기쁨의 찬가를 많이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누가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사랑하고 그리고 이 누가의 말씀을 통해 구별 없이 주님의 복음이 전해진다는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 인자로 오셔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 은혜로 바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1장부터 이 누가복음을 생각할 때마다 항상 이 누가가 말씀하고 있는 주제들, 가난한 자에 대한, 죄인들에 대한 관심, 또 소외된 자들에 대한 사랑, 그리고 누가가 말씀하고 있는 기도의 어떤 능력 등 이런 것들을 유심히 보면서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 더 은혜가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누가복음의 시작을 우리가 생각하며 아무것도 아닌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차별 없이 임하여 우리를 살리신 것처럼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복음을 모든 사람에게 전하는 귀한 사명자의 일꾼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오늘 이 귀한 은혜의 말씀을 함께 기도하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누가복음의 배경과 목적을 통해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를 구별 없이 구원하신 은혜를 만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받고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우리도 이 사랑을 놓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특별히 소외된 자들에 대한 관심을 놓지 않는 우리 교회가 되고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